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종목 궁금증 해소시켜드리기 위해서 브리핑 준비해 왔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은 바로 TPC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어떤 종목이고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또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은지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내 종목은 왜 안 나와 하시는데요. 댓글에 궁금하신 종목들 남겨주시면 해당 부분도 참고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거래량 지표 단 하나로 대시세 종목 찾는 방법까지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드렸으니 고수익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마 이제 어제 오늘, 아니 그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이렇게 시세가 나오면서 TPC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신 것 같은데요. 아직도 늦지 않은 종목이니까요. 지금이라도 보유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매매자분들도 충분히 관심 가지셔야 되는 이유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TPC 이 종목 뭐하는 기업일까요? 바로 공압 액추에이터와 방향 제어 기기 등 공장 자동화 부품을 생산 판매하는 공압사업부와 전동 서보 모터 및 리니어 모터를 활용한 직교 로봇, 리니어 로봇 등을 생산 판매하는 모션 사업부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3D 프린터 전략팀과 협동 로봇 전략팀을 신설해서 관련 제품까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이렇게 금요일부터 시작된 오늘까지 이어진 이 급등은 대만의 글로벌 협동 로봇 제조사인 테크맨 로봇이 미국의 엔비디아와 디지털 트윈 솔루션 개발에 나섰다는 소식 때문이었는데요. 이 TPC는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요소인 로봇 사업 관련해서 TM 로봇을 국내 시장에 이미 판매하고 있어서 처음 주가가 이슈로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기대감이 오늘까지도 추가 상승으로 이어졌는데요. 이 추가 상승은 바로 향후 TM 로봇의 기술적 혁신과 그리고 성장이 TPC 사업 성과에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슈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하반기까지도 좀 주목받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이슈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아까 여기서 제가 짚어드렸던 내용이 여기 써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상승 모멘텀 이미 다 노출된 거 아닌가요? 여기서 다 나와버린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하실 텐데요. 사실상 TPC는 TM 로봇뿐만 아니라 어느 분야? 2차 전지 분야까지도 집중함으로써 굉장히 큰 성과를 얻었습니다. 얼만큼 큰 성과냐면요. 창사 이래 이 TPC 종목의 창사 이래 가장 큰 월수주 달성과 함께 조립 및 활성화 공장에서 필요한 다양한 자동화 설비 부품을 공급해서 경쟁력을 2차전지 쪽으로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요소인 로봇 사업 관련해서 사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2차전지 하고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3D 프린터 사업까지 하고 있어서 돈 되는 사업은 다 건드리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바이오 3D 프린터와 같은 바이오 분야 시장까지도 좀 적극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후에 충분히 기대를 좀 해봐도 좋을 만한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즉 정리해보면은 이 TPC가 TM로봇의 국내 공급사인 만큼 TM로봇과 엔비디아의 협업이 기대되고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사업 분야 추가 수주, 거기다가 이 바이오 3D 프린터까지 로봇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의 결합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개발에 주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여타 로봇주들이 다 그렇듯 현재 실적 불안이 조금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여기 막 고점에 따라잡기에는 당연히 무리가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에 뭐가 변하진 않죠? 펀더멘탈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이 종목의 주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 종목이 아까 말씀드렸던 사업 부문 그리고 기대되는 부분은 변하지 않는 만큼 추후 주가가 이 단기성 물량이 빠지고 눌림목에 왔을 때 적립식 투자를 한다면 당연히 큰 선물을 가져다 줄 종목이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눌림목이 어디까지 나오느냐 그리고 언제 잡느냐가 정말 중요하겠죠. 항상 좋은 종목도 이렇게 잘못 잡아버리면, 만약에 오늘 여기서 잡아버리셨다면 이미 마이너스 10% 이상 손실 중에 있겠죠. 항상 좋은 종목도 이렇게 잘못 매매하시면 호재를 알고도 오히려 손실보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항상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찍다 보니까 좋다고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 잡으셔라 말씀을 드려도 막무가내로 어차피 가겠지 하고 잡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다만 호재가 있는 종목은 등락이 절대 작지 않기 때문에 오늘만 해도 엄청난 등락이 나왔죠. 고가가 24%까지 갔지만 결국 종가는 플러스 12%에 마감한 것처럼 이렇게 섣불리 잡게 돼버리면 기회비용 날리고 오히려 고가에 사두고 마이너스만 계속 지켜보고 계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매 타점은 정말 잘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특히나 이렇게 가파른 상승 추세, 가파르게 상승 추세가 나온 종목은요, 정말 눌림목 종목 매매를 할 때 더 신경 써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이미 로봇 그리고 AI주, 이제 AI 관련주는 제가 몇 달 전부터 솔트룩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유진로봇 매매 타점으로 최소 20%에서 많게는 55% 이상까지도 수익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 좋은 종목을 어떻게 좀 매매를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문자 주신 분들 모두 투명하게 오픈해 드렸습니다. 물론 영상으로도 그냥 이미 제가 찍어둔 영상으로도 힌트는 다들 보셨겠죠.
일단 지금 TPC 말고 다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일전에 찍어드린 영상, 특히나 솔트룩스, 레인보우, 유진로봇 이쪽 관련해서 영상들 참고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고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찍어드린 이 TPC 눌림목 구간에서 적립식 투자로 대시세 수익 가져가 보실 분, 그리고 수익 인증 꼭 해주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위 상단 배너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2번 함께 인증해 주시면 제대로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로봇주만 봐도 강조했었던 종목들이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20% 이상 가면서 얼마 전까지도 이제 수익 구간 2차 턴까지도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며칠에 유진 로봇도 같이 짚어드리면서 최대 30% 이상 간단하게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문자 한 번에 계좌 상황이 충분히 달라질 수 있고요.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20%, 유진 로봇 30%, 솔트룩스 50% 수익을 이제 보여드린 게 절대 남일이 아닌 만큼, 그리고 영상에서 이렇게 강조했던 종목이 별로 없는 만큼 계좌를 좀 싹 다 뜯어 고쳐야 된다, 뜯어 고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휴대폰 번호 통해서 2번이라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죽을 때까지 써먹는 거래량 보는 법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이제 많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하나 있는데요. 너무 많은 보조지표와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집착입니다. 물론 많이 알고 공부를 많이 하시면 당연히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본업이 아니신 분들은 원래 본업을 하시면서 쉽지가 않으시죠. 근데 이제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겉핥기식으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게 되면 당연히 그 결과는 자기 자신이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누구는 이 보조지표가 잘 맞는다더라, 누구는 이게 좋다더라, 이 종목이 그렇게 호재가 크다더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검증이 되지 않은 방법들을 이제 알고 대응을 하시면은 그리고 조금이라도 다른 경우의 수로 이제 기출 변형 차트가 나오거나 다른 상황이 나왔을 때는 감당이 안 되죠. 초보자분들은 사실 이 거래량 지표만 알고 계셔도 충분히 반은 먹고 들어가고 여러 기출 변형들을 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 지표는 이게 뭐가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잘 써먹지도 않은 등록해둔 보조지표 다 지우셔도 된다고 장담드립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어제보다 거래량이 작으면 음봉이고요. 파란색 봉, 그리고 어제보다 많으면 양봉, 이렇게 빨간색 봉을 뜻하는 게 거래량의 기본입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때 거래량이 이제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당연히 음봉인 게 안 좋습니다. 양봉인 게 좋습니다. 왜 가격이 이제 비싸지는데도 불구하고 사는 사람이 더 많아져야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겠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날 이제 올라가는 타이밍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발생할 수가 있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날 더 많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죠. 이제 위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의 물량까지 다 받아주고 올릴 힘의 척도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많아져야, 이제 거래량이 많아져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이거는 좀 고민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답은 음봉이 좋습니다. 전일 대비 이제 거래량이 낮게 되면요. 거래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일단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어도라는 선이 있잖아요. 그게 뭐 여기서 이만큼 낮아진다. 그럼 의미가 없죠. 적어도 절반 이하로 거래량이 확 죽어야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내려가는 와중에 거래량이 동일하게 많다는 것은 그만큼 계속 가격이 내려가도 파는 사람이, 팔고 싶은 사람이 많다는 뜻이고, 사주는 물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는 물량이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주가는 이제 뭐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적다, 즉 파는 사람이 적다 이러면은 당연히 우리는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합니다. 단순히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어쩌고 볼린저 밴드가 어쩌고 이런 보조지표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요. 그런 종목이 이제 제대로 분석이 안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똑바로 볼 줄 아는 거래량 지표가 훨씬 개인 투자자분들께 효율이 좋습니다. 일단 거래량으로 눌림목에서 대처, 단타할 때 추가 상승 여부까지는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접목을 좀 시켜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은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크게 터지는 종목, 그런 건 어떻게 찾냐, 이런 게 궁금하시겠죠? 이 또한 당연히 거래량에서 눈치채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다른 거라고 하면 이평선, 그리고 볼밴, 매물대 이런 거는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주가를 세력이 누르고 추세를 이탈시키고 그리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져서 하면은 당연히 망가지게 되어 있지만 거래량은 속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급등하기 전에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박스권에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입니다. 박스를 그리는 종목은 여기서도 박스를 그렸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집어도 사실상 박스를 그을 수는 있는데 여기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이 들어오는 종목은 한정적이죠. 갑자기 평소와 다르게 이 종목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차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반등을 한 종목 중에 한일사료라는 종목이 있죠. 이 종목 옛날에 한번 이렇게 갔을 때의 흐름을 보시면요. 이렇게 놓고 볼게요. 2022년도 2월부터 볼까요? 이거 조금 더 작게 해서 여기부터 이제 좀 보시면은 이렇게 볼게요. 여기서 박스를 최저점이 이거 너무 작게 나오네. 이렇게 그어 봅시다. 자, 이렇게 박스가 엄청 좁은 구간에서 움직이지만 사실 1,800원에서 2,200원 사이면은 거의 이제 2,000원이면 200원이 10% 정도니까 한 20% 구간인 박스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스를 그리고 나면요. 갑자기 여기서 이 구간부터 11월부터 이제 생각을 한다면은 아무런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 아주 툭 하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쵸? 거래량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올리느냐? 아니죠. 개미를 바로 털어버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려놓고 올린 것보다 더 많이, 더 이상으로 빼서 개미를 다 털어버립니다. 다만 이제 박스를 이탈하지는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박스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하락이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거래량도 절반 이하로 나왔고 주가만 빠졌네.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거래량이 안 나온 것을 확인을 했다면은 이쯤에서 이제 매수를 좀 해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물론 여기까지만 가서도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상단에서 내려오는 물량이 한 번 더 나왔음에도 거래량은 절반 이하로만 조정이 계속해서 나왔죠. 그러면은 그럼 아직 다 나가지 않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 상단 돌파하면서 엄청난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그 다음날 또 한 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랐죠. 그리고 조정이 이제 나왔지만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지만 50% 이하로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세력들이 다 안 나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왔고 또 50% 이하, 그렇기 때문에 또 슈팅 나왔고 그리고 또 한 번 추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계속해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다가 나가지 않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터진 거래량은 주가가 떨어질 때 나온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이제 꼬리 보시면은 나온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것도 자세히 말씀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충분히 이제 주가가 50% 이하에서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들고 갔다면 여기서 이 대시세를 다 먹을 수가 있었겠죠. 2,000원에 산 종목이 15,000원 가는 것까지 이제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지금 뭐 이평선이나 매물대 그리고 CCI, RSI 뭐 이렇게 흔하게 보는 보도지표 하나도 없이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거래량만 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 충분히 굉장히 높은 확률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이 짧은 설명만 듣고 차트 보셔도 바로 차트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물론 보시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직접 찾아서 매매를 하지 않는 이상, 아, 이 종목이 여기에 접목해도 되는 게 맞나? 이렇게 보는 게 맞나? 하실 수는 있지만 당연히 더 디테일한 부분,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 거래량이 50%가 넘은 거는 어떻게 하나요? 여기서 사실 떨어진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생긴 거래량이기 때문에 뭐 분봉까지 보면 조금 더 자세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린 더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봐드리도록 할 테니 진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연락을 주시면 되겠죠. 저도 뭐 가장 궁금하신 뭐 지금 갈 종목은 뭐냐 이런 거는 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도 되지만 당연히 최소한으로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성의를 보여주신 분께만 이 거래량으로 찾은 대시세 예상 종목 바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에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박스권에 있는 종목 중에 거래량이 나오는 갑자기 툭 하고 올라오는 종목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안 간 종목이 많지만 시기와 크기의 차이일 뿐이고 최대한 우리는 적은 기한 내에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문자 주시는 분들만 말씀드릴 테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단 배너에 있는 문자 통해서 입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